짧다. 못한대요, 못한대요, 못한대요. 와, 어, 들어가네. 오, 잠깐만. 야, 옷 꺼내는 거 아니야. 옷 꺼내는 거 아니야. 옷 꺼내는 거 아니야. 너 지금 길다고 자랑하는 거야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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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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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지금 듣지도 않아, 내 말. 야, 네가 무슨 도둑이야? 야밤에 옷을 훔쳐? 응, 여보세요? 한 벌 훔쳤고 두 벌 또 훔치는 거야, 이제. 쟤 지금 뭐 하는 거야, 근데 진짜. 왜? 뭘 봐? 뭐해, 너 지금? 너 뭐해? 되게 자세가 되게 웃기다. 와, 들어갔다. 아, 옷을 훔치는 게 아니라 네가 들어갈 공간을 만드는 거였어? 음, 완전 범죄가 아니네, 이거는. 음, 완전 씨씨티비 다 확인됐어. 너 좀 이따 간식 없어.